지금 이쪽에 에어 필터 교체를 해보겠습니다. 차종은 삼성 QM5입니다. 밴드 두 쪽 풀으시고요. 자, 이 케이스를 앞으로 먼저 당긴 후에 위쪽으로 올리시면 되겠습니다. 당겨서 올리시면 빠지거든요. 자, 상태 확인. 오염이 많이 됐습니다. 지금 먼지. 자, 그대로 두시고 그대로 그자 똑같이 끼우신 후에 잘 됐죠? 자, 그대로 네, 이렇게 하시면 간단하게 교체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.